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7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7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10월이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간이 지나 11월을 시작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저희 한신 어린이들이 10월 달에 부족했던 점은 11월에 보충하고 좋은 점은 끝까지 지켜나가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워하시는 어린이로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2023년이 끝나기까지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새학기를 처음 시작할 때 가졌던 목표를 마음속으로 다시 되새기며 아직 이루지 못한 목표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한신의 어린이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신의 가족들이 모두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